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시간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이 잘 풀리고 일을 잘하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하고요. 능력 없다고 평가를 받는 사람의 그 차이가 있어요. 그게 바로 시간 관리, 업무 관리의 비법인데요. 시간 관리를 못하는 사람들은 항상 정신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맨날 피곤하고 매일 분주하게 움직이고 매일 바쁜데 결과는 나지 않고 무능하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예요. 시간 관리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요, 시간 관리에 대한 개념이 없고 그 기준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시간 관리를 하려면요, 두 가지의 기준을 기억하셔야 돼요. 중요도하고 긴급도. 이 중요도와 긴급도 이 두 가지를 세분화 시켜보면요, 중요도에서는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 두 가지가 나오고요. 긴급도는 긴급한 일과 긴급하지 않은 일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 네 개를 조합을 해보면 중요하면서 긴급한 일, 중요하면서 긴급하지 않은 일, 중요하지 않으면서 급한 일, 중요하지 않으면서 급하지 않은 일, 이 네 가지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각각 각각을 살펴보면요, 중요하지 않은데 급한 일만 처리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전화 한번 왔을 때 그 전화에 허덕허덕 허덕허덕 해가지고 전화 일만 처리하다 진짜 해야 될 일을 못하고 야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보면 일을 되게 못하는 사람, 능력 없는 사람으로 평가되거나 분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시간 관리를 못하는 사람들은 이 네 가지의 기준을 모르기 때문에 중요하지도 않은데 자꾸 전화 오거나 급한 요청 처리나 이런 급한 일에 매달리면서 하루 여덟 시간을 다 보내버리는 거예요. 근데 보통 전화를 받는 일이라든지 급하게 처리해달라고 요청을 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급한 일만 처리하다 보면요, 하루 여덟 시간 정말 바쁘게 보낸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중요한 일은 하나도 끝내지 못했기 때문에 쟤 무슨 일 한 거야 지금까지, 이렇게 직장에서 능력이 없는 사람의 취급을 받는다는 거예요. 실제로 능력이 없거나 경력이 없는 사람들은 무엇이 중요한 일인지 모르기 때문에 중요도 측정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급하게 요청하는 일만 끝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일을 끝내지 못하고 하루를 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엄청 바쁘다고 생각했겠지만 결국 중요하지 않는 잡일만 하다가 끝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중요하지 않으면서 급하지 않은 일을 처리하지 않는 사람도 많아요. 중요하지 않으니까 또 급하지도 않으니까 처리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요, 책임감 없고 성실하지 않은 사람으로 분류돼요. 업무를 지시를 했다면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중요하지 않은데 급하지 않은 업무들은 보통 실무자들이 잊어버려요. 비품을 사야 한다거나 뭔가 사전 조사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것들은 실무자가 보기에는 그렇게 급하게 보이지 않는 것들이 많아요. 어, 업무를 지시한 사람은요, 다 이유가 있어서 지시를 하는 거예요. 분명히 상사가 다 알고 있는데도 지시하는 거는 훈련의 목적이 있는 것도 있고요. 시간의 여유가 있는 것도 있는데요. 실무자가 잊어버리면 그냥 책임감이 없는 사람으로 보여질 뿐입니다.
자, 그 다음 내용으로 중요하면서 긴급한 일이 있어요. 보통 사람들은요, 긴급한 일을 먼저 처리하다 보니까 중요한지 중요하지 않은지의 그 차이점만 있을 뿐이지, 중요하면서 긴급한 일의 경우는요, 상사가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사람들이 가장 안 하는 게 뭐냐면 중요하면서 긴급하지 않은 일들을 잘 안 해요. 근데 이렇게 처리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서 능력 없다고 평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중요도와 긴급도를 기준으로 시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기준이 없다면 시간 관리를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시간 관리를 잘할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뭐냐? 아침에 출근을 하자마자 오늘 해야 될 일의 to-do list를 적어라. 시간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은 to-do list를 만들거든요. 매일 아침 to-do list를 적고 해야 될 일을 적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파악합니다. 급하던 급하지 않던 중요한 일을 먼저 처리를 한 후에 나머지 일을 처리를 하는 사람들이 일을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직장에서 일 못하는 사람들은요, 출근해서 오전 시간에 커피 마시고 대화하고 노닥거리다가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그 시간을 보내고 난 다음에 오후에 일을 몰아서 처리하고 야근을 해버리거든요. 근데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요, 중요한 일을 to-do list를 한 다음에 오전에 모두 끝내놓고 그 다음 일을 오후에 한다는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중요한 일을 먼저 해라. 중요한 일은 회사를 중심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회사는요, 아주 간단해요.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 업무를 배치를 해요. 그래서 그것을 중심으로 판단을 해야 합니다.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모르겠다면 직장 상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아보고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을 찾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인생에서의 기준으로 본다면 인생 전체를 놓고 중요한 일을 정해야 돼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연봉을 높이고 싶다면 자기개발을 위한 시간을 빼놓아야 하는 것처럼 중요한 일을 하는 시간을 하루 중 일정하게 빼놓는 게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예요. 다이어리를 활용해라. 다이어리에 사사분면을 그려놓고 포스트잇을 활용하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사사분면을 다 이렇게 그려놓고 위는 중요도, 이쪽은 긴급도. 위로 올라갈수록 중요한 일, 아래로 내려갈수록 중요하지 않은 일, 오른쪽으로 갈수록 긴급한 일, 왼쪽으로 붙어 있을수록 급하지 않은 일. 그래서 네 칸으로 나눠놓고 해야 할 일을 얇은 포스트잇 있잖아요. 여기에 모두 적어놓고 중요도와 긴급도의 기준에 따라서 포스트잇을 붙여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 처리한 포스트잇은 버리면 돼요. 이렇게 포스트잇을 정리하는 것 자체가 to-do list거든요. 저도 시간 관리를 시간별로 하기도 하고 이 to-do list로 하기도 하는데요. 여러 가지 시간 관리 비법이 있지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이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